안녕하세요, 양매매입니다. 일억이 있다면 이렇게 투자하세요 라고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관련된 매매일지와 함께 여러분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는 씨에스윈드라고 하는 종목의 육십 분봉이 네, 펼쳐져 있습니다. 어, 그 전에 먼저 현재 이 씨에스윈드 이 차트 보기 전에 어, 제가 매매일지 하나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자, 이 매매일지는 어, 우리 채널의 그 영봉님께서 어, 이십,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네, 투자 매매를 진행한 네, 그 매매일지를 어, 정리해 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키움증권과 유안타증권이 이렇게 두 개의 증권사가 나오죠. 어, 키움증권에는 신용매수를 진행을 하는 증권사입니다. 신용매수를 진행하고요. 어, 유안타증권사는 대주매도를 진행하는 네, 요, 그, 어, 주력 증권사, 증권사예요. 즉 영봉님은 양매매 기법을 통해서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대략 원금 시드, 뭐 출발에는 오천만 원으로 출발했고요. 출발 시드가 현재 일억 원으로 기록이 돼 있는데 어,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대략 한 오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했고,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자금을 추가 투입해서 현재 시드 일억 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어쨌든 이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최종으로 확정된 수익, 확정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대주상환과 신용매도를 통해 매매가 종결된 매일의 수익을 네, 확정 수익이라고 합니다. 그 확정 수익의 최종 그 결과치가 오백삼십육만 원 정도 네, 결정이 됐어요. 네, 이렇게 본다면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네, 누적 기간 동안 대략 음, 투자원금 일억 원으로 가정하고 현재 수익률은 대략 오 점 삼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간별로 이렇게 수익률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지금 기간별로 네, 매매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수익률이 발생을 합니다. 그럼 이런 매매들이 매매 어떤 수익 결과들이 어떻게 해서 요 증권사 계좌를 한번 볼까요? 증권사 계좌를 보면 네, 이렇게 키움증권에서 어, 사 점 이칠 퍼센트, 음, 사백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네, 그리고 네, 유안타증권에서 어, 이 점 오공 퍼센트 대략 구십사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 네, 확정, 매매가 확 종료된, 종료된 수익 결과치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이 유안타증권 이 그 양매매 기법을 통해서 어, 일월 이십오일 이날이에요. 대략 한 이날 그 양매매 기법을 스타트를 했어요. 출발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어, 현재 이 상황에서 이루어진 어떤 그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음, 상승, 하락, 상승, 횡보, 재차 상승, 하락, 횡보, 하락, 재차 상승. 네, 요렇게 요 정도 이런 변화가 일어났죠. 이런 변화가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가운데 양매매 기법을 통해서 대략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다 하고 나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요렇게 지금 주가가 그 여기 상승하는 구간 나오죠. 여기 요렇게 살짝 상승하는 구간, 요렇게 살짝 상승하는 구간이 나오고 또 이렇게 길게 하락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또 상승하고 횡보하고 또 재차 상승하는 이런 구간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이 구간에 보면 하락 구간보다는 상승 구간이 좀 크게 나왔죠. 요런 부분, 네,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좀 나왔어요. 요렇게, 요렇게 상승하는 요런 부, 요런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아까 매매일지의 결과상으로 보면 그 키움증권의 신용매도에 의한 수익이 좀 컸고, 또 하락에서 발생하는 대주매도에 의한 수익이 조금 상대적으로 좀 작았죠. 어, 결과적으로만 본다면, 자, 이 차트에서 지금 보이는 일월 이십오일부터 현재까지의 주가의 흐름을 그냥 횡으로 본다면 변동은 있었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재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안에서 일정한 변동폭을, 변동폭을 이용해서 수익이 발생한 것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양매매 기법의 네, 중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러면 왜 굳이 양매매 기법이냐 하는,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시드를 일억이라고 하는 시드가 여러분에게 있다고 칩시다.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단타 가능해요? 단타 가능하십니까? 일억 가지고 단타 칠 생각 없죠. 네, 이거, 이거 위험합니다. 네, 여러분 그 뭐 영웅, 영웅문 그 실전 투자대 상위권에 랭크하는 정도 수준 아니라면 여러분 단타 매매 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면 스윙 트레이딩은 괜찮은 방법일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난 그 주식 투자의 역사를 한번 돌이켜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스스로가 스윙 트레이딩을 통해서 내가 일정한 수준의 원하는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 그 그대로 스윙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 또는 우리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 일정한 자금은 갖고 있는데 단타하기 어렵고 스윙 트레이드가 두려운 부분들이 함부로 스윙 트레이딩에 덤볐다가 계좌 박살나는 거 많이 보셨죠? 네, 저도 뭐 실제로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러면 일억 가지고 주식 투자를 안 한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창업 할 수 있을까요? 창업? 일억으로 가지고? 여러분들 일억이 주식 투자를 하기에는 개인이 조금 큰 돈이긴 해요. 사실은 일억은. 일억은 작은 돈은 아닙니다. 지금 보셨지만 우리 영복님 같은 경우 일억으로 한 달에 오백만 원 수익 냈으면은 그게 연한 사람은 얼마죠? 대략 한 육천만 원이 되죠. 그만큼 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창업할 수 있는 아이템이 과연 있을까요? 저 제가 이렇게 알아보면 뭐 그 지인 중에 한 분이 변두리, 그것도 메인이 아니라 네, 변두리에서 통닭집을 오픈하는데 대략 한 칠, 팔천 정도 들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어, 이건 그냥 뭐 홀이 아니고 배달 위주로 하는 네, 그런 조그마한 소형 변두리에 그것도 소형 통닭집을 하나 오픈하는데도 칠, 팔천만이 든다, 칠, 팔천만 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칠, 팔천만 원 들여서 과연 그러면은 대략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의 수익, 원, 수익, 오롯하게 수익, 어, 본인의 비용 다 빼고 뭐 운영비 다 빼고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자영업이 가능하냐라고 판단해 보면 그건 좀 어려운 부분이죠. 즉 일억이라고 하는 시드는 본인이 주식 투자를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금액이지만 또 창업을 해서 어떤 자영업을 하기에는 사실 그렇게 만족한 금액은 아닙니다. 애매한 금액이죠. 그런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그 어떤 그 매매일지 결과로만 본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매매일지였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일억을 운용해서 한 달에 오백만 원의 수익을 낸다면 이거는 어 실로 뭐 엄청나지 않은가요? 물론 뭐 그 개인적인 어떤 주식 투자의 역량에 따라서 본인의 수익이 한 달에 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나는 분들이라면 뭐 사실 큰 걱정 없겠지만, 시드는 갖고 있지만 본인이 일억이라고 하는 시드는 갖고 있지만 그 시드를 운영할 만한 본인의 기법, 뭐 본인의 주식 투자의 경력, 노하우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면 여러분은 함부로 그 일억을 주식 투자에 네, 투입하면 안 되겠죠. 네, 어떤 경우든 공부를 먼저 해야 되고, 그리고 주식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부한다고 그렇게 쉽게 실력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양매매 기법을 우리 영봉, 영봉 씨 같은 경우 양매매 기법을 저하고 처음 배우시는 분이에요. 네, 처음 배우고 저하고 같이 배, 배운 것을 근거로 뭐 말 그대로 그 우리 제가 어, 우리 채널에서 늘 강조하는 거 있죠. 동영상에서 시키는 대로 해라. 네. 예, 동영상에서 시키는 거 그대로 매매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 수익이 그러면 영봉님이 실력이 좋아서 아니에요. 영봉님은 그저 동영상에서 시키는 대로 한 것이고, 시, 이 수익은 누가 준 거다? 결국에는 시장의 변동성이 수익을 안겨준 거다. 아까 우리 차트에서 만나봤죠? 차트에서 상하방의 변동성은 있었지만 결국 현재 씨에스윈드의 주가는 그냥 원위치 그대로, 한 달에 상하방의 변동성은 있었지만 원위치에 그대로 다시 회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변동성을 이용해서, 네, 요 차트 한번 볼게요. 이 과정에서 이렇게 결국 여기서 여기까지 주가는 원위치로 왔지만 이 원위치로 오는 과정에서 상하방의 변동성이 생겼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이 발생한 거예요. 그렇다면 오히려 주식 투자, 어느 초보 투자자가 양매매 기법을 충분하게 공부하고 그리고 신용매수와 대주매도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사전 지식을 갖고 있고 그리고 양매매인의 동영상에서 시키는 대로 이 매매를 진행했다면 영봉씨뿐만 아니라 그 어떤 다른 분도 거의 이와 유사한 비슷한 수익을 만들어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즉 양매매 기법은 본인의 개인적인 실력이나 이런 것에 좌우되는 그 매매, 그 물론 매매의 결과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편차는 생길 수가 있겠지만 개인의 실력보다는 그 매매 기법의 정교함, 그, 그리고 그 매매 기법이 추구하는 상승과 하락장에서 동시에 수익이 발생한다는 이 매매 구조, 이것 때문에 이 변동성에 의해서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어우 저는 양매매 기법이 이해하기도 어렵고 내가 제가 실전에서 그렇게 할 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아마 그런 고민이 있을 텐데, 실제 이 매매를 <laughs> 진행한 영봉 씨의 나이가 네네 오십 대 후반이세요. 거의 육십 대 가까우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공부 조금만 하고 여러분들의 시드 안전하게 운용하면 지금 현재 영봉 씨가 만들어낸 이만큼의 수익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씨에스윈드하고 그 밑에 보면 추가로 오천만 원 들어갔을 때 엘엔에프가 추가가 됐죠. 엘엔에프 차트 한번 볼까요? 엘엔에프는 자, 엘엔에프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엘엔에프는 어떤 모습이 보이, 보였나요? 요렇게 보시면 최근에 급등락이 한번 나왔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급등락이 한번 나왔어요. 이 급등락이 그대로 수익으로 연결된 거예요. 이, 이 부분이. 그래서 엘엔에프는 진입과 동시에 수익이 발생이 됐다. 그래서 엘엔에프의 수익 구조, 수익은 여기 보시면 나오시죠. 엘엔에프가 이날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바로 이날 이렇게 수익이 발생했어요. 왜? 당일 하루 동안에 그게 생긴 거예요. 당일 하루에 상승과 하락의 변동폭이 생겼기 때문에. 이거 보이시죠? 이런 부분이 지금 요렇게 보시면, 자, 이월 이런 요런 날을 집중해서 보시면 돼요. 이월 십사일 날 이렇게 어 키움증권하고 유안타증권에서 같이 수익이 발생했죠. 그럼 이월 십사일 날 씨에스윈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이월 십사일. 자, 볼까요? 이월 십사일 이날이죠. 요날. 요날입니다. 요날. 이날 어떤 일이 있었죠? 그 전날 주가가 이렇게 여기서 요렇게 하락했고, 그리고 요렇게 상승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락한 순간에 여기서 대주매도 발생하면서 대주매도에 대한 추가 투입이 돼 있었고, 또 요렇게 올라가면서 상승 부분, 상승 부분에 대한, 네, 상승 부분에 대한 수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특히 요 장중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월 십사일 요 부분 한번 보세요. 요 부분을 어, 보시면, 자, 여기 좀 조금 키워볼까요? 이월 십사일 날 왜 대주매도와 신용매수에서 똑같이 여기 보이시죠? 이런 부분. 요 장 초반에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어요. 상승과 하락이 육십 분 만에 상승 하락 폭이 얼마 나왔죠? 변동폭이 고점에서 사 점 오이, 저가가, 저가가 몇 프로죠? 영 점 이. 대략 요 육십 분봉 하나에 대략 한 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변동, 변, 변동성이 생겼고, 그리고 장중에 이렇게 또 상승하는 이런 변동성이 나왔어요. 이러기 때문에 이날 동일한 그 신용매수와 대주매도에서 동일하게 수익이 발생했다. 그럼 이런 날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날은. 이런 날은 다 당연히 신용매수에서 수익이 되고, 이런 날은 대주매도에서 수익이 생기겠죠. 즉, 여러분들이 제가 그 이제까지 말씀드린 이 기법의 그 기본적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동영상이 준비가 돼 있어요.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양매매 기법에 대한, 네, 여기 그 양매매 기법, 양매매 기초를 배우는 그 카테고리가 제 영상 안에 있습니다. 제 영상 안에 보면 이렇게 양매매 기법 밑에서부터 보면 요 정렬순을 어, 오래된 순으로 보면 이렇게 보여요. 오래된 순으로 이렇게 보면 양매매 기법부터 해서 실전 강의들이 이렇게 진행이 돼, 돼 있죠. 일 강, 이 강, 그리고 여기 삼 강 있고요. 네, 사 강, 오 강, 육 강, 네, 이렇게 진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양매매 기법 거기 칠 강 여기 있죠. 팔 강, 구 강까지 이렇게. 그리고 최근 영상 요거 하나 올라간 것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양매매 기법의 기초를 배우는 동영상도 다 준비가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양매매 기법이 진행되는, 네, 진행되는 우리 실전 트레이딩 방도 따로 있습니다. 네, 요거 양매매 실전 방이 최근에 만들어진 방인데, 여기 보이시면, 여기 보이시죠?
현재 저 포함 네 분이 들어와 있어요. 네 분이. 네요. 아유, 네. 요렇게 지금 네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한 분 한 분마다 운용 시드가 조금 커요. 네, 일억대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구천만 원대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천만 원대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충분히 당연히 시드가 있어야 뭐 양매매 기법이 운영이 되겠죠. 자, 한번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일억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투자하시겠습니까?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